안녕하세요. 저는 김가윤입니다. 오늘은 마법 엘사랑 마법 음, 특히 터는 거 어, 근데 눈이 아 팅커벨 팅커벨이랑 함께 놀아볼 거예요. 그러면 됐네요. 그러면 우리는 다시 또 만나요. 안녕. 팅커벨과 엘사의 중 데미 이야기 슬그린 그 안주 나나나나나나나 아, 아이고야. <laughs> 안녕. 난 엘사야. 안녕. 난 아버지? 아, 팅커벨 팅커벨이야. 같이 놀아볼래? 아, 잠깐만. 내가 나는 나는 일단은 충충충 할 테니까 내 오줌 받은 걸 보여줄게. 팡, 팡, 팡. 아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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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줌이다. 아, 미안해, 미안해. 아, 몰라, 못하네. 아, 아, <laughs> 뭐야. 그럼, 다시. 팡, 피, 피. 오, 오, 난다. 됐다, 됐다. 됐다. 응? 아, 미안해, 미안해. 오, 오. 어, 아, 아, 네네. 아, 우리 우정 텐트 타자. 우정 텐트 시작. 뚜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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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띠. 아, 어, 어, 아, 아, 꼬랑내나네. 너 지금 발에 구두 안 신고 왔다. 아, 내가 깜빡했네. 미안해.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. 안녕. 아, 힘들다. 난 이제 안나랑 올라프랑 크리스토프랑 볼, 보러 갈게. 안녕. 나나나나.
다음에 또 만나자.
나나. 나나나나나. 여기 재밌었죠? 이번엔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 랄라라라 고백 피리지. 또? 어, 어? 왜요?